안녕하세요. 테르소라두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에 만드는 영상은 이제 나이키 에어 허라치 울트라라는 제품을 새로 구매해서 그냥 신기 전에 한번 영상 제작하고 신어보려고 해요. 일단 이 영상 구성은 홈페이지에 어떻게 써있는지 설명, 해설, 그리고 이제 외관 감상, 제품의 무게나 굽 높이나 또 이제 일반 원래 나왔던 에어 허라치와의 비교 같은 거를 순서대로 이제 영상으로 만들려고 하는데요. 일단 에어 허라치 같은 경우는 지금 가지고 있지 않아서 따로 영상에 나오기는 어렵지만 제 기억을 토대로 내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홈페이지 설명을 보면 나이키 에어 허라치 울트라의 경우에는 최상의 통기성에 가벼운 편안함까지 라고 써있고요. 나이키의 허라치 울트라는 미세구멍 처리된 발포 고무와 메쉬 갑피, 그리고 중창, 밑창 콤보 구조를 특징으로 하여 쾌적함과 가벼운 편안함을 전달합니다. 신축성 좋은 스트랩과 뒤꿈치의 고무 케이지로 클래식한 허라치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제품 특징으로는 세 겹 메쉬, 세 겹 메쉬는 앞부분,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죠? 이 부분에 메쉬가 세 겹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세 구멍 처리된 폼 갑피로 공기 흐름 최적화. 여기 보면은 이 비쳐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이 갑피에 또 막 메쉬로 살짝 되어 있거든요. 뻥뻥뻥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큰 구멍 말고도 작은 구멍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족부와 쿼터의 무봉제 오버레이로 날렵한 스타일 형성. 무봉제 오버레이는 이 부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일반 에어 허라치 울트라 말고 예전에 나왔던 허라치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무봉지가 아니라 바느질로 되어 있었거든요. 연결하는 게 이건 그냥 붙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봉지 오버레이라고 표현했고요. 밑창의 역할까지 겸비한 내장형 유닛 중창으로 가볍게. 뭔 말이죠? 중창. 공부를 하고 있고 그랬나봐요. 뭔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효과적으로 배치된 고무포드로 내구성과 접지력 극대화. 고무포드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영상 보면은 이제 이 부분의 고무하고 이 뒷부분의 고무의 재질이 약간 다른 게 보이시죠? 색깔이 약간 다르죠? 실제로 만져보면 재질도 달라요. 그래서 여기 만지면은 접지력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내구성이 필요한 데는 내구성 좋고 접지력이 필요한데 접지력이 좋은 걸로 만든 것 같습니다. 이제 홈페이지 설명이 이렇고요. 네, 이렇습니다. 외관을 다시 한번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홈페이지 설명이 다인 것 같아요. 손가락이 비쳐나오지 않고요. 안에 만져보면은 이제 또 뭔가 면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아예 딱 막혀 있어요. 손가락이 보이진 않습니다. 삭다트 스톤 아일랜드 콜라보 제품 같은 경우는 손가락이 비쳐 보이거든요. 여기는 뒤에 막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일반 허라치 같은 경우는 이 뒷부분이 이렇게 뭐랄까 고무줄 같은 게 아니라 약간 고무 비슷한, 근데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었어요. 그걸로 돼 있어서 신을 때 약간 불편하지만 신었을 때 잡아주는 느낌은 개인적으로 더 좋았다고 보거든요. 아무튼 얘는 이렇고요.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얘는 이제 앞뒤로 손가락을 걸어서 벌려서 신고 벗을 때 용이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고리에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 되게 얇아졌죠. 전 일반 에어 허라치에 비해서 얇아졌고, 네, 외관은 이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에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이제 안에 에어인 것 같고요. 자, 외관은 간단하게 이렇고요. 무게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무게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현재 저울은 0.5 맞췄고, 신발끈 포함한 무게예요. 그러면 279g 나왔죠. 다른 영상에 있는 나이키 세타트 스톤 아일랜드 콜라보 제품과 비교하면 약 10g 더 무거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1g. 요거 차이 약간 있을 테니까요. 이 정도 차이가 있고요. 굽 높이를 보면, 굽 높이를 볼게요. 굽 높이는 이 정도 돼 보이는데 실제로 이 굽이 손가락이 들어간 위치를 보면은 이게 다 굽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약간 이렇게 감싸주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굽 높이를 한번 재보면 이것도 0. 맞췄고 재볼게요. 굽 높이는 보통 뒤꿈치에서 재니까 이 맨 뒤에 하고 맞춰서 볼게요. 이 부분하고 이렇게 재보면 이게 제가 재는 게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흥미 삼아서만 봐주세요. 보면 이렇게 보면 115mm 정도로 확인되고 있고요. 안에를 재보면 뒤꿈치 기준으로 볼게요. 이렇게 찔러서 내리면 내리면 약 이 정도인데 그러면 한 82mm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럼 아까 몇이었어요? 114였나요? 까먹었네요. 준비를 82였고, 그죠? 지금도 한 114, 82, 114, 32mm. 계산상으로는 약 굽이 32mm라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약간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넉넉 잡아서 굽은 약 3cm에서 3.5cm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전에 나왔던 에어 허라치하고 비교하면 이제 에어 허라치를 신어봤지만 얘는 아직 안 신어봤거든요. 얘는 새 거예요. 이 영상 찍고 신으려고 아껴놨습니다. 일반 에어 허라치는 메쉬 부분이 별로 티가 안, 메쉬가 이렇게 막 대놓고 있지 않았고요. 메쉬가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되어 있지만 통풍은 되게 잘 됐어요. 엄청 시원하게 되진 않았지만 아침에 회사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도 발에 땀이 그렇게 많이 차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좀 약간 메쉬가 티나게 마구마구 있으니까 좀 옆에도 있고요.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지금 사진만으로 기억을 더듬어 보면 이제 일반 에어 허라치 같은 경우는 이 옆에도 구멍 같은 것도 없었어요. 네, 이렇게 없었고, 네, 뒷부분이 이렇게 밴드가 아니라 일반 고무라든가 플라스틱 같은 걸로 돼 있어. 플라스틱은 아니지만 약간 고무인데 늘어나는 고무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 전 제품 여기가 끊어지는 사고가 많이 있대요. 네, 불량이라고 해야 되나 뭔지 모르겠지만 끊어져서 되게 곤란함이 많았다는 포스팅을 많이 봤거든요. 아직까지 제가 신던 거는 그런 경우는 없었지만, 네, 그게 이번 개선돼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예, 이렇게 이제는 고무 같은 걸로 되어 있고요. 아마 제가 제 기억에는 이제 남성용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나이키 요 로고 같은 게 약간 양각으로 이렇게 보이나요? 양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성용 같은 경우는 이게 양각으로 안 돼 있고 그냥 나염으로 이렇게 염색이 되어 있다고 알고 있어요. 네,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착화감 얘는 아직 많이 안 신어봐서 모르겠는데 일반 에어 허라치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좀 더 깔끔하게 보일 수 있는데요. 두 부분이 없으니까요. 깔끔하게 보일 수 있는데 저는 일단 얘를 신어보고 좀 저도 깔끔한 거 좋아해서 일부러 제가 에어 허라치 있었을 때도 이 제품이 있었는데 일부러 에어 허라치 샀거든요. 이때 제가 사려고 하는 에어 허라치는 에어 허라치 트리플 블랙이 나오지 않아서 살 수 없어서 요걸로 어쩔 수 없이 샀는데요. 전 신다가 나중에 지저분한 게 싫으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안쪽이나 아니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내서, 네, 발등 닿으면은 불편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겨서, 예, 꼬매서 신을 생각도 있습니다. 깔끔해 보이는 게 좋기 때문에, 네, 뒤에 이렇게 튀어나오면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럴 생각이 있고요.
신발에 대해서 아는 게 많이 없어서 딱히 드릴 말씀이 없네요. 예. 일단 이 제품은 많이 보이는 제품이니까 한정판도 아니고, 많이 뿌려진 제품이니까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보시고 혹시 신발 같은 거 사이즈 잴 때, 그게 있어요. 에어 허라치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10 정도 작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반 운동화를 265 정도 신거든요. 구두는 255 정도 신고, 얘 같은 에어 허라치 울트라는 이게 지금 265거든요. 근데 제가 일반 허라치는 275를 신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일반 에어 허라치나 에어 허라치 울트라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사이즈를 한번 좀 꼭 매장 가서 신어보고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 제품은 롯데닷컴에서 샀어요. 그러니까 정가품 여부는 확실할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개선할 내용도 있으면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다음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네, 테르소라두라입니다. 감사합니다.